추석 연휴가 끝나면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한남동 새 관저로 거처를 옮깁니다. 이르면 이번 주 안에 마칠 걸로 보이는데 현직 대통령이 임기 중에 이사하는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 먼저 입주 준비가 한창인 관저 주변을 강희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서울 한남동 동관촌 인근입니다. 최근 이 일대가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저희가 촬영도 금지가 돼서 더 가까이 갈 수는 없지만 제 앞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를 더 가면 관저로 들어가는 입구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윤 대통령 부부의 이사를 앞두고 주변 경계는 더 삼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찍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여기는 군적이잖아요.
새 관저는 과거 외교부 장관 공관을 리모델링했습니다. 건물 면적은 약 천사백 제곱미터, 위기관리센터와 회의실, 부속실 등이 마련됐습니다. 넉 달 전과 비교해보면 창문은 집안이 보이지 않는 방탄유리로 바뀌었고 근처에 나무를 더 심어 내부 움직임이 드러나지 않도록 했습니다. 시민들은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만약에 주변에서 집회나 시위가 있으면은 굉장히 혼란을 야기할 것 같아서 저도 그 부분이 좀 걱정되는 것 같아요.
또 오신다니까 또 환영할 분도 있겠, 없잖아 있겠지 뭐. 예, 그죠? 뭐 청와대가 용산 오면서 또 같이 대통령 오시는 거니까.
윤 대통령의 출퇴근길도 달라집니다. 새 대통령 관저에서 용산 대통령 집무실까지 거리는 약 삼 킬로미터입니다.
용산 대통령 집무실까지 저희 취재 차량은 십 분 정도 걸렸는데요. 대통령 차량 행렬은 신호 통제를 받기 때문에 오 분 정도면 도착할 걸로 보입니다. 이곳 서울 서초동 자택에서 출발할 경우 약 칠 킬로미터를 가는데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새 관저에선 시간도 거리도 절반으로 단축되는 셈입니다.
윤 대통령은 최근 태풍 힌남노 대응을 위해 임시로 새 관저를 이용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다만 정식 입주는 추석 연휴 직후, 이르면 이번 주 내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JTBC 강현입니다.
네, 이렇게 입주가 코앞인데 한남동 관저를 둘러싼 논란은 여전합니다. 내부 공사를 맡은 업체가 과거 김건희 여사와 인연이 있었다는 의혹에 대해 야당은 국정조사 요구서를 낸 상태입니다. 연휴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시작될 정기국회에서 뜨거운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김태영 기자입니다.
한남동 관저는 공사 초기부터 각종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특히 내부 공사를 맡은 A업체와 김건희 여사의 과거 인연이 특혜 시비로 번졌습니다. A업체는 수의계약으로 십이억 원 상당의 공사를 따냈습니다. 그런데 김 여사가 운영했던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 후원사 명단에 A업체가 포함됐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대통령실은 해당 업체는 당시 전시회 인테리어 공사를 맡았다며 감사의 뜻에서 이름을 올린 것이지 실제 후원한 것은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김 여사의 개입이 의심된다며 국정조사를 요구한 상태입니다.
이거야말로 대통령 부인이 직접 이권에 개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전체 공사 비용도 논란이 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당초 이십오억 원이 들어간다고 했지만 예산 규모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이십억 정도 됩니다.
앞으로 더 들어갑니까?
앞으로 안, 거의 이제 마무리된 걸로.
외부에 위치한 관저로 출퇴근하는 상황이 계속될 경우 국가적인 위기가 발생할 때 신속한 대처가 어렵다는 우려도 여전합니다. 이 때문에 용산 대통령실 부지 내에 관저를 새로 지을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JTBC 김태영입니다.
네, 한남동 관저에 대해 따져볼 문제는 또 있습니다. 대통령이 자주 이용하는 게 바로 헬기입니다. 그런데 한남동 관저는 헬기가 뜨고 내리는 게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헬기장 부지를 새로 마련해도 충분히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자칫 대통령 안전에 문제가 없는지, 긴박할 때 이동에 지장은 없는지 걱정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김재현 기자입니다.
한남동 관저에선 정식 헬기장을 운용하기 쉽지 않다는 게 전문가 의견입니다. 산 중턱이라 헬기가 뜨고 내릴 공간이 협소하단 겁니다.
청와대 같은 경우는 앞에 광화문 광장서부터 쭉 해서 유도로서부터 해가지고서 옆에 있는 주변에 건물들을 사실 다 낮춰놨기 때문에 피해가 이제 좀 적을 텐데, 이번 같은 경우는 할 수 없이 그 진입로서부터 그런 것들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대통령실은 최근 헬기 운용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대통령 헬기와 같은 기종이 이착륙하는 헬기장을 살펴봤습니다. 아무리 좁아도 가로 세로 이십칠 미터 정도 필요합니다. 관저 앞마당에 설치하기엔 건물과 너무 가까워 위험합니다.
헬기가 내리게 되면 헬기 바람 때문에 이 돌들이 밖으로 막 흩어지니까.
국회 국방위 김병주 의원은 이 때문에 대통령실이 헬기장을 만들기 위해 관저 주변의 일부 나무를 베고 공터를 넓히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관저 주변 주택가에선 헬기 소음도 문제입니다. 한남동 관저로 들어가는 길목인데요. 이렇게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관저와 울타리를 맞대고 있습니다. 근처에 주택가도 들어서 있는데 주민들은 통행 제한이나 소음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변수에 의해서도 많이 돌아다니실 거고요. 그러다 보면은 소음이 불가피하지.
헬기 한 대가 뜨고 내릴 때 나는 소음은 약 백십 데시벨. 전철이 통과하는 선로 옆보다 더 시끄러운 수준입니다. 통상 대통령이 이동할 땐 경호상 이유로 외관이 같은 헬기를 두 대 이상 같이 띄웁니다. 근처 주택가에서 소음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JTBC 김재현입니다.